택시를 타고 가다가 씨씨티비 보면 택시가 정차를 하고 그 다음에 택시 운전사가 뒤로 갑니다. 그리고 여자 승객이 앉아있는 뒷좌석 가서 성관계를 하려고 하는데 여자가 처음에 끌어안아요. 아, 나는 술에 취해서 내 남자친구인 줄 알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케이스도 뭐 우리가 굉장히 면밀하게 분석을 하고 조사를 하고 과학적인 증거에 의해서 이제 무죄를 받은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원래 일 심에서 재판을 했는데 법정이 구속되면서 실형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다른 변호사를 선임해서 하다가 일 심에서 실형을 받고 저희를 선임한 사건인데, 이분은 택시 운전사입니다. 그래서 부인이 일 심에서 구속이 되니까 이제 저희 사무실에 찾아온 거죠. 그래 보니까 택시 운전사였고 피해자는 이십 대 여자였어요. 그런데 택시 운전사는 일 심에서 합의에 의한 성관계였다고 주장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 택시를 그 여자가 탔는데 법원에서 보면 그게 어떻게 합의해서 성관계가 될 수 있느냐. 이건 상식적으로 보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분한테 선임할 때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니, 이건 무죄를 받기가 불가능하다. 그래서 항소심에 가서는 합의를 하고 인정을 해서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나오자. 그렇게 하니까 그 택시운전사의 부인이 그럼 그렇게 하자고 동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구치소에 그분을 접견하러 갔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자기는 정말 합의해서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실형을 선고 살아도 좋으니까 변호사님을 믿을 테니까 무조건 무죄를 주장해달라는 거예요. 일 심과 똑같이 나와도 원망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분하고 접견하면서 생각드는 것이 이건 정말 무죄다. 그런 저도 확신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어려운 사건을 어떻게 무죄를 받을 것인가. 그래서 일 심 기록을 전체적으로 보니까 일 심 변호사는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포인트를 잡지 못했어요. 중요한 포인트를 여러 개를 놓쳤더라고요. 그래서 원점에서 재검토에 들어갔고, 중요한 것은 이 택시운전사는 합의해서 성관계를 하는 전제로 자기가 외국인한테 받은 이백 달러를 줬다는 거예요. 그럼 이백 달러를 준 것만 입증을 하면 합의한 관계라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유리한 위치에 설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사건은 이제 택시를 타고 가다가 씨씨티비 보면 택시가 정차를 하고 그 다음에 택시 운전사가 뒤로 갑니다. 그리고 여자 승객이 앉아있는 뒷좌석 가서 성관계를 하려고 하는데 여자가 처음에 끌어안아요.
그러다가 밀쳐냅니다. 거기까지는 피해자도 인정을 해요. 그럼 피해자에게 증인신문을 한 거죠. 아니 왜 당신한테 와서 강간을 하려고 하는데 끌어안느냐 처음에. 그러니까 아, 나는 술에 취해서 내 남자친구인 줄 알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 이제 신빙성에 대해서는 탄핵을 해야 하지 않겠어요? 아니 그날 택시 타기 전에 무엇을 했냐고 하니까 남자친구하고 같이 술을 먹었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남자친구가 왜 태워다 주지 않았냐? 그랬더니 남자친구 싸움을 해서 혼자 택시를 탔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싸움을 하고 택시를 탔는데 술에 취해서 남자친구가 자기를 애무하는 걸로 착각했다는 것은 일단 이거 신빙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친구하고 전에 있었고 술을 먹었고 다투고 나서 헤어졌다는 저희가 그걸 증거로 확보한 거죠. 피해자 진술에 의해서. 두 번째는 이 여자가 택시운전사를 밀어넣은 다음에 택시운전사와 같이 택시를 타고 가는데 이 택시운전사가 모텔 주차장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모텔 주차장에서 내려갖고 둘이 싸우고 싸운 상태에서 여자가 모텔 밖으로 걸어갑니다. 그리고 여자한테 증인신문을 한 거예요. 항소심에서. 아니 당신은 왜 강간당할 뻔했는데 택시를 내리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아, 택시운전사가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면서 집에까지 태워다 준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소심에서 다시 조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여자의 집이 강간당하는 장소에서 한 백오십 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어요. 그러면 택시운전사가 택시를 다시 태우고 가려고 하는 거면 내려서 집으로 걸어가면 되잖아요. 근데 택시운전사가 자기를 집에 태워다 준다고 했다는 말 자체가 거짓말이 되는 거죠. 근데 세 번째는 바로 이백 달러입니다. 택시운전사는 이백 달러를 줬다고 주장하고 피해자는 이백 달러를 받은 적이 없다고 주장해요. 그런데 모텔에서 내려서 씨씨티비가 있는데 씨씨티비가 굉장히 컴컴했고 잘 안 나와요. 그럼 둘이 막 뭐라고 얘기하다가 여자가 멈칫멈칫 하는 게 나오는데 택시운전사 이 얘기에 의하면 여자가 아, 너하고 성관계 안 해 하면서 이백 달러를 다시 줬다는 얘기고 피해자는 이백 달러를 받은 적이 없고 뭐 그런 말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자에게 이렇게 물었죠. 아니 모텔에서 당신과 택시운전사가 나눈 대화가 찍혀 있는데 당신 핸드백에서 뭘 꺼내서 택시운전사에 줬는데 그 이백 달러 아니냐 이렇게 물은 거예요. 이 피해자 여자가 그 씨씨티비를 확인 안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황을 하더라고요. 어? 내 이백 달러 다시 준 걸 씨씨티비 찍혀 있느냐? 그러면서 이 여자가 거기서 아, 사실은 이백 달러 받았다. 그래서 그걸 돌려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결과적으로 모든 게 거짓말이 되고 택시운전사 말이 사실이 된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사건에 대해서는 그날 피해자에 대해서 증인신문을 했는데 재판부 판사님이 엄청 화를 내더라고요. 피해자한테. 왜냐하면 너무나 거짓말이 명백하니까. 그래서 당신 때문에 억울한 사람이 구속됐다고. 아직 선고도 안 됐는데 그 자리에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날 피해자에 대한 증인신문 끝나고 저희가 바로 보석 신청했는데 그 다음 다음 날 바로 보석이 허가돼서 석방이 됐고 무죄가 선고된 사안입니다.